안녕하세요. 너부장입니다. 오늘 할 작업은 하이쿠라는 OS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지금 일본 때문에 시국이 좀 뒤숭숭한데요. 이놈들이 좀 도에 지나친 그런 일을 하고 있죠. 근데 이 하이쿠라는 단어 자체는 일본에서 온 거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이 하이쿠라는 OS는 일본하고 관련이 있는 그런 OS는 아닙니다. 다만 그 이름을 일본의 시를 뜻하는 그 시의 형식을 뜻하는 단어라고 하죠. 하이쿠라는 단어를 가져온 건 맞습니다. 현재 이 하이쿠라는 OS를 운영하고 있는 그런 재단은 뉴욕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Free OS고 기부를 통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 하이쿠라는 OS를 이야기하자면은 그 전신이 되는 BeOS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데요. 그 BeOS는 굉장히 오래전에 저도 처음 나올 때 한번 설치받던 기억은 있는데 1991년에 당시에는 운영체제의 기본이 다 텍스트 화면이었습니다. 도스가 되든지 뭐가 되든지 그게 이제 베이스였죠. 유닉스도 그렇고. 근데 처음부터 나올 때부터 graphic user interface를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OS가 BeOS였고, 애플사의 OS로 채택되기 위해서 경쟁을 했는데 스티브 잡스의 넥스트에 패배합니다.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haiku-os.org라는 사이트를 가시면 이 하이쿠라는 OS를 만나실 수가 있는데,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 donation 표시가 있고, 그리고 메일에 대한 이제 그런 표시가 있고, 요 표시가 하나 더 있는데 이게 바로 다운로드 되는 그 링크가 있는 페이지입니다. 누르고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지금 그 mirror 사이트들이 32비트와 64비트 나눠 가지고 이제 미국, 그리고 독일, 프랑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는 토렌트로 받았습니다. 토렌트 링크를 통해서 이게 좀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받았는데 이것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eOS는 처음부터 유닉스 계열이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리눅스 계열도 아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버추얼 box에서 새로 들어가시면, 자, 이름은 아무렇게나 적어도 상관이 없죠. 종류는 other unknown입니다. 전 64비트를 다운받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한 2기가 잡아주고요.
한 10기가 정도 잡아주겠습니다. 남는 게 하드니까요. 시스템으로 가서 플로피는 없앤 후 내리고 광디스크를 위로 올려주죠. 그리고 디스플레이로 가서 비디오 메모리를 늘려줍니다. 크기는 대충 한 250 할게요. 3차원 가속을 사용해주고 저장소로 가서 광학 드라이브에다가 가상 디스크로 미리 받아둔 하이쿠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 시작 버튼을 누르죠. 보기 좋게 약간 좀 형상을 바꾸고요. 보시다시피 화면에서 지금 그 language 선택에서는 한글이 나오는데 한국어로 하게 되면은 이 한글이 나옵니다. 하지만 키보드 배열에 가시면 그 한글에 맞는 키보드 배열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라도 지금 없고 밑으로 쭉 가셔도 지금 보시면은 K에도 보면은 없죠. 그래서 한글을 입력하실 수는 없습니다. 현재. 자, 설치 프로그램 실행으로 가볼게요. 경고문이 나오고요. 파티션이 없기 때문에 B 파일 시스템으로 초기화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자, 타겟을 설정해보면 선택이 안 되죠. 지금 파티션 설정으로 가서 제가 아까 더 잡았던 이거죠. 10기가 하드를 파티션을 포맷을 B 파일 시스템으로 선택을 해주고 포맷을 하겠습니다. 초기화, 쓰기. 자, 이제 됐네요. 이번에 가서 보시면 아까 만든 버추얼 box의 10기가 하드가 포맷이 됐기 때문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비긴. 다시 시작을 눌러보죠. 일단 이건 좀 나가버렸는데 일단은 시스템을 껐다가 설정으로 가서 이게 지금 자동으로 빠져 있네요. 아까 재부팅을 시키는 옵션에서 이걸 빼는 게 자동으로 들어있는 모양입니다. 그럼 다시 그냥 시작으로 갈게요.
출발 자체가 유닉스도 아니고 당연히 윈도우즈도 아니고 리눅스도 아니기 때문에 형태가 약간 일반적인 GUI, 그냥 graphic user interface긴 한데 조금 다릅니다. 어떤 면에서 다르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X 버튼이 없어요. 죽이기 위해서 요 화면을 창을 없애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X 버튼이 있는데 얘는 이걸로 이제 크기 조정을 하고 왼쪽에 요 버튼을 통해서 이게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bbook이라는 게 인터넷 웹브라우저입니다. 자, 써볼게요. 네이버로 우선 가보겠습니다. 제대로 뜨는데 여기서 마우스를 스크롤 해가지고 내려보죠. 자, 내려가죠. 그리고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잘 올라가네요. 이거 왜 했냐 그러면은 아까는 안 올라가고 에러가 났었어요. 이게. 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동영상이 마침 있네요.
네, 팩트체크 이가혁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앞서 일부에서 도쿄올림픽 방사능 안전을 우려하는 우리 선수들과 그리고 일본 내부의
동영상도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측 top에 가시면은 이 세 가지 화면으로 나와져 있는데 이건 이제 tracker라 그래가지고 있고 여기는 스케줄, 캘린더하고 시간이 나오죠. 그리고 이것은 랜 관련입니다. 네트워크 관련. 그리고 요거는 지금 스피커 관련이고요. 요게 여러 가지 사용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메모리 사용량, thread, CPU 사용량, 여러 가지 프로세스 제어기, 이거는 이제 안내화면 비슷한 거죠. 이거 가장 위에 나뭇잎을 누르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고, 그리고 찾기라든가 mount, taskbar 환경 설정, 그리고 여기 어플리케이션 가시면은 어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액티비티 모니터, 여기 이제 메모리라든가 CPU 사용량 이런 것들을 이제 측정할 수 있죠. PDF 파일을 볼 수 있는 그런 앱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밑에도 쭉 있는데 당장 여기서 쓸만한 그런 게 있는 건 아니고요. 어차피 지금 메인으로 사용하는 그런 OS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기에는 약간 좀 문제는 좀 있습니다. 차트, 뭐 시계도 나오고요. 여러 가지 이게 시계 나왔죠, 여기 지금. 뭐 이제 모습도 좀 바꿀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어차피 한글 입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어떤 일종의 단순히 이제 보여드리는 그런 용도로밖에는 사용이 안 되겠네요. Launch box, 그리고 네트워크 상태도 보여주고요. 뭐 화면 자체가 그렇게 <laughs> 보고 뭔가 알 수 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메일 관련이고 메모장 같은 거고요. 이미지 파일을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뭐 쓰레기통 비슷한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계산기, 터미널, 여러 가지 화면이 있는데 사실 그렇게 썩 이렇게 뭐 보여드리는 그 정도로만 그런 용도로만 이렇게 뭐 띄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이런 동영상을 만들면 항상 이렇게 버추얼 박스에서 만듦과 동시에 실제 노트북에 설치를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설치를 할 마음이 별로 안 들더라고요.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버추얼 박스에서 이 모습만 보여드리는 그 정도로 오늘은 동영상을 맞춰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